태그 편집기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 태그 편집기가 실행이 됩니다. 추가를 누르면 다음과 같이 화면이 나타납니다. 먼저 디지털 입력 태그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태그 이름에 장치 종류를 알 수 있는 이름을 입력하는데 여기에서는 테스트이므로 디아이 공공공일이라는 이름으로 입력하겠습니다. 주소에는 만일 피엘씨에서 사용하는 주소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View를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메뉴의 부메뉴 태그값 보기를 누르면 다음과 같이 나타납니다. 지금 현재 값이 off입니다. 피엘씨의 디지털 첫 번째 포인트에 ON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이 들어왔습니다. ON으로 값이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과 일로 들어오는 값을 가지고 ON과 off로 표현했습니다. 디지털 입력 포인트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device입니다. 여러 개의 device를 설정했을 경우 여기에서 device를 선택합니다. device에 사용하는 주소를 입력한 것입니다. 많이 사용하는 부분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태 영일 때 off, 상태 일일 때 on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영일 때 off로 표시되었고 일일 때 on으로 표시되었습니다. 만약 상태 이름을 바꾸고 싶을 경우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상태 편집기가 화면에 나타납니다. 상태 명칭을 선택할 수 있고 추가하고 싶으면 원하는 빈 공간에 off 일, on 일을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바뀝니다. 상태 일의 버튼을 선택하여 ON도 바꿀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상태 명칭에 fail과 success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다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 fail이 그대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버튼을 눌러보면 자동으로 fail과 success가 테이블에 들어가서 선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경보입니다. 지금 상태가 일일 때 경보가 발생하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경보 레벨은 사 번이고 경보 영역은 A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경보 부분에 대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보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 간단히 경보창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보창입니다. 나중에 그래픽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전체 경보가 올라오도록 간단히 그려서 테스트라는 화면을 구성한 것입니다. 경보를 보시면 디비를 수정했다라는 메시지가 표시된 것이 보입니다. 소리도 나야 되니 경보음 가능 설정을 하겠습니다. 처음 설치하면 경보 가능이 설정되어 있을 것입니다. 현재 디지털 값은 fail 상태입니다. 조금 전에 fail, success로 상태 명칭을 바꿨습니다. 다시 상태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도 나고 값은 success로 되었습니다. 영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경보가 복귀가 됐는데 여전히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야 소리가 멈추도록 되어 있습니다. 경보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소리가 난 것은 경보 레벨에 의해 동작한 것입니다. 경보 레벨에 설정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사 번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정보에 의해 경보 사 번에 설정한 무한 반복으로 경보음이 발생하고 경보 색상은 파란색으로 동작합니다. 경보 색상을 보시면 경보가 발생했을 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경보 레벨에 의해 색상, 무한경보음 등을 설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경보 영역은 인쇄하거나 조회할 때 영역별로 나눠서 인쇄하고 조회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경보창을 보시면 발생을 하면 발생이 시간이 찍히고 복귀를 하면 복귀 시간이 찍힙니다. 하나의 경보로 발생과 복귀가 같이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다른 형태의 경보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상태 변화로 바꿔보겠습니다. 이제 상태 변화로 설정되었고 다시 한번 경보를 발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생을 했습니다. 떼어보겠습니다. 복귀되는 것이 아니라 페일 경보가 다시 발생합니다. 상태가 변할 때마다 경보가 발생하는 상태입니다. View에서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태그 편집을 누르면 편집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상태 변화를 체크함에 의해 경보 형태가 다르게 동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소리를 멈추겠습니다. 화면의 경우 설정해 놓으면 경보가 발생했을 때 해당 화면으로 자동으로 전환하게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은 음성 문자입니다. 시스템 특징에서도 설명드렸던 내용으로 음성 문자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펌프에 경보가 발생했습니다로 입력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경보 레벨에 의해 경보가 관리되지만 음성 문자에 글자가 들어있으면 음성 문자가 우선입니다. 음성 문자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경보를 발생시켜 보겠습니다.
펌프의 경보가 발생했습니다.
아주 간단한 설정으로
펌프의 경보가 발생했습니다.
음성 문자가 발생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펌프의 경보가 발생했습니다. 펌프의 경보가 발생했습니다. 펌프의 경보가 발생했습니다.
그 다음은 음성 파일입니다. 조금 전 음성 경보를 들었을 때 크게 나쁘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듣기 좋은 티티에스 엔진을 사용하거나 성우를 시켜서 음성 파일을 녹음한 후 음성 경보로 설정할 경우 사용합니다. 프로젝트의 사운드 폴더에 음성 파일을 넣고 관리해서 경보를 발생시킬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성 문자 기능이 있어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 기능입니다. 경보음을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태 변화를 빼보겠습니다. 경보 발생 시를 선택합니다. 경보가 발생하면 무한 반복일 때는 스피커 아이콘을 누르기 전에 경보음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 경보 발생 시를 다시 선택합니다. 경보를 발생시켜 보겠습니다.
펌프의 경보가 발생했습니다.
펌프의 경보가 발생했습니다.
떼보겠습니다.
펌프의 경보가 발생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펌프의 경보가 발생했습니다.
제가 확인을 안 눌렀네요. 다시 발생시키면
펌프의 경보가 발생했습니다.
소리가 나고 떼면 소리가 멈춥니다. 그리고 경보가 발생했을 때
펌프의 경보가 발생했습니다. 펌프의 경보가 발생했습니다.
스피커 아이콘을 눌러도 소리는 멈춥니다. 이렇게 동작이 바뀌게 됩니다. 횟수를 지정하면 설정한 두 번 횟수만큼만 경보를 발생시키고 그 다음 멈추는 형태의 경보 기능입니다. 저장 하나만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매뉴얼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장 기능은 경향도 데이터로 저장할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확인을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이제 두 번째 태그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추가를 누릅니다. 디아이 공공공이 두 번째 포인트는 주소가 만 이 번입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화면을 띄우면 다음과 같이 나타납니다. 디지털 입력 태그는 이 정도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디지털 출력 태그에 대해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를 누르시고 디오 공공공일이라고 넣습니다. 첫 번째 디오 포인트를 설정하겠습니다. 출력 가능을 설정합니다. 입력 주소와 같이 사용을 설정하면 입력 주소에 넣었던 이 주소와 동일하게 사용하도록 합니다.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앞에서 나머지는 모두 설명드렸고 확장 부분에서 출력 가능만 설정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디지털 출력 주소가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제 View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로 가면 떠있던 창들은 바로 갱신이 안 되니 다시 띄우고 오른쪽 버튼을 눌러 태그 제어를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제어를 했는데 경보가 발생합니다. 제어 확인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제어 확인을 체크하지 않고 제어를 하면 피엘씨로 제어 메시지를 보내고 프로토콜 레벨에서 응답이 오면 제어가 정상적으로 되었다고 판단을 합니다. 제어 확인을 체크하면 제어를 한 후 실제로 값이 바뀌었을 때 제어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 경우 제어를 하고 값이 바뀔 때까지 제어 성공 판단을 하지 않고 바뀌는 순간 성공 판단을 하기 때문에 제어에 의한 값 변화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제어 확인 체크를 하면 부가 기능으로 제어한 태그에 대해 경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합니다. 제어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경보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제어한 태그이기 때문입니다. 디지털 출력 태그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아날로그 입력입니다. 아날로그를 선택하시고 에이아이 공공공일이라는 이름을 넣고 삼만 일 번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하면 아날로그 태그는 설정이 된 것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입력 최대값을 사천으로 설정한 경우 기계에서 들어오는 값이 사천일 때 최대값에 설정한 백을 표시합니다. 표시 형태를 스케일로 설정하면 최대값, 최소값이 화면에 표시할 최대, 최소값이고 입력 최대, 최소는 기계값에서 들어오는 최대, 최소값입니다. 이 값을 이용하여 스케일 변환을 해서 표시를 하고 사천일 때 백으로, 영일 때 영으로 표시합니다. 그렇다면 이천일 때는 몇으로 표시할까요? 바로 오십이 될 것입니다. 최대값의 반으로 스케일 변환을 해서 표시한 것입니다. 팩터로 설정하면 입력 최대, 입력 최소는 입력할 수 없게 됩니다. 기계값의 팩터를 곱하고 offset을 더해서 화면에 표시합니다. 그 다음은 초과값 표시입니다. 그대로 표시할 것인지 잘라서 표시할 것인지 무시할 것인지를 선택합니다. 그대로 표시를 선택하면 최대값보다 큰 값이 들어올 경우 그 값을 그대로 표시합니다.
잘라서 표시를 선택하면 최대값인 백을 표시합니다. 무시를 선택하면 현재 값이 구십팔이고 그 다음 값이 백이로 들어올 경우 구십팔을 표시합니다. 백이 넘는 값이 들어올 경우 무시해서 표시하는 형태입니다. 다음은 이동평균입니다. 이동평균은 영이 아닌 숫자를 입력할 경우 그 개수만큼 들어오는 값을 이동평균에서 현재 값을 표시합니다. 영을 입력하면 들어오는 값을 그대로 표시합니다. 알고리즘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열 개라고 입력했다고 가정하면 처음 데이터가 들어오면 그대로 표시합니다. 내부적으로 열 개의 메모리를 가지고 두 번째 메모리가 들어오면 두 번째와 첫 번째 값으로 평균을 내어 표시합니다. 열 개까지 들어오면 열 개의 데이터로 평균을 내고 열한 번째 데이터가 들어오면 제일 먼저 들어온 값은 버리고 열 개의 메모리를 채워서 평균을 내어 표시하도록 합니다. 단위 명칭은 디지털 태그의 상태 명칭과 비슷하게 설정합니다. 수정을 누르고 두 번째 자리에 예를 들어서 M이라고 표시하고 확인을 누르면 단위 명칭이 설정됩니다. 포맷의 경우 앞 숫자 칠은 전체 크기이고 뒤 숫자 이는 소수점 개수입니다. 총 일곱 개의 글자로 소수점 두 자리를 표시합니다. 전체 크기로 설정한 칠은 태그를 화면에 그려줄 때 해당 크기로 그려주는 용도로만 사용합니다. 소수점을 제외한 상수 네 자리를 무조건 표시하는 것이 아니라 숫자가 네 자리를 넘어가게 되면 알아서 큰 숫자를 모두 표현하도록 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장은 경향도 데이터를 저장할 것인지 선택합니다. 다음은 아날로그 출력입니다. 에이오 공공공일을 입력하고 주소에 사만 이를 입력합니다. 스케일로 설정하고 그대로 표시를 선택합니다. 이동평균도 필요 없으니 영으로 설정하고 확장에 가서 출력 가능으로 설정하면 아날로그 출력 설정이 됩니다. View에서 아날로그 태그 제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 아이콘을 누르면 View 화면이 앞으로 표시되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컴파일러가 디자이너에서 외부 프로그램인 View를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프로그램을 번갈아가며 상위로 표시하도록 하는 바이러스가 있어 그런 바이러스 프로그램을 제작하지 못하도록 막아놓은 것입니다. 대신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View가 이렇게 깜빡이게 됩니다. 깜빡이는 아이콘을 선택해서 View를 표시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편집하고 있던 화면이 그대로 전환돼서 표시가 되는 부분만으로도 충분한 장점이 있어 이 아이콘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제 태그 보기를 실행하여 아날로그 출력 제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엘씨에 삼십사를 제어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스케일로 설정했기 때문에 입력 최대치와 최소치를 이용하여 삼십사에 해당하는 값을 계산하고 그 값을 출력합니다. 계산하기 힘드니 오십을 제어하게 되면 실제 피엘씨에는 이천이 내려갑니다. 이천이 제어로 내려가서 피엘씨가 제어되고 피엘씨에 제어된 값을 받아 스케일 변환을 해서 오십이라는 숫자로 표시가 된 것입니다. 피엘씨 메모리 맵을 보겠습니다. 피엘씨 보이기를 해서 들어가고 지난 시간에 본 메모리 맵에 들어갑니다. 디지털 출력은 삼백 번이었습니다. 이천이 내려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날로그 포인트의 마지막 경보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아날로그 경보는 상상한, 상한, 하한, 하하한 네 가지의 변화값까지 합치면 다섯 가지의 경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상상한의 경우 팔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경보를 발생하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칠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상한, 삼십보다 작거나 같으면 하한, 이십보다 작거나 같으면 하한 경보를 울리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변화값의 경우 이전에 통신한 값과 현재 통신값을 비교했을 때 설정한 변화값보다 클 경우 경보를 발생시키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영으로 설정한 경우 동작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dead band입니다. Dead band는 예를 들어서 현장 값이 팔십에서 칠십구 점 구로 왔다 갔다 하는 경우 상상한 경보가 발생했다 복귀되었다를 반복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 경우 경보음도 울릴 것이고 정지시켜도 계속 발생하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 dead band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dead band에 일이라는 값으로 설정한 후 현장의 값이 팔십으로 되면 경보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칠십구 점 구가 되어도 경보가 복귀가 되지 않습니다. 언제 복귀가 되느냐 하면 dead band만큼의 차이가 날 경우, 즉 칠십구라는 값이 되면 복귀가 됩니다. 복귀가 되고 다시 값이 올라가서 팔십까지 올라가야 경보가 발생하도록 되어 경보가 계속 발생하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많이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나머지는 디지털 태그에서 모두 설명드렸으므로 아날로그 태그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